음, 이백이십구 쪽 발전 문제입니다. 이백이십구 쪽 발전 문제. 어, 자, 평면 운동에서 여러분들 어, 미분과 적분을 이용하는 문제였었지요. 움직인 거리를 구하는 것. 자, 이렇게 지금 어, x, y, 지금 평면 위의 운동이라는 것을 딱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면 좌표에서 움직이는 동점의 위치가 시간 t에 관해서 이렇게 x, y로 이렇게 나타났는데, 자, t가 시간이 영부터 루트 삼까지 이동함에 따라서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요놈 x를 t로, y를 t로 각각 미분해서 어떻게 제곱, 제곱하고 루트를 씌우고 범위 내에서 적분하면 되는 거야. 단순한 공식 그대로 적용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까지 오지요. 자, 분모가 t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똑같아요. 분모가 똑같은데 분자를 보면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 와, 간단하게 그게 뭐가 되었지? 그래, 일이잖아. 그쵸? 지금 현재 지금 루트 안에 지금 요놈의 제곱이 있는 거죠. 그럼 요놈의 제곱은 각각 루트 밖으로 나오면서 그대로 t제곱 플러스 일이 됩니다. 분자는 어차피 일이니까 그대로 일 나오고요. 간단히 되어서 참 반가운데 이거 적분 어떻게 할 거야? 자, 밑에 벌써 프린트 여기 힌트가 나왔는데요. 탄젠트를 세타로 바꾸는 겁니다. <clears throat> 탄젠트를 세타로 바꾸게 되면은 dt는 뭐야? 시컨트 제곱 d세타가 되죠? 음. 아, 요거를 요 t를 이럴 때 t를 탄젠트로 바꾸게 되면은 자, dt가 이렇게 바뀌게 되어요. 그러면서 분모는 뭐가 되냐면 일 플러스 뭐의 제곱이야? 탄젠트 제곱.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뭐냐? 시컨트 제곱이잖아. 그럼 뭐야? 결과적으로 시컨트 제곱분의 시컨트 제곱분의 시컨트 제곱이 돼서 어떻게 돼? 약분돼 버리고 딸랑 일. 호호. 야, 이렇게 간단한 적분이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처음에 범위는 영부터 루트 삼 t의 범위였지만 이놈을 뭐로 바꿔줘야 되지? 아, 세타로 바꿔줘야 되는 거지. 우리가 d세타로 바꿀 거거든. 그래서 어, t가 영일 때 세타는 영이 되는 것이고 루트 삼일 때 세타는 삼분의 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면서 조심스럽게 여기 꼼꼼하게 챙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놈을 이제 세타에 적분하면은 자, 일이야. 일을 적분하면 뭐야? 그대로 어, 일 차식 세타가 되겠죠. 세타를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계산하면 이렇게 삼분의 파이가 되더라. 자, 다음 문제 십일 번, 십일 번. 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림을 일단 파악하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림 뭐냐면은 이 주어진 반지름이 지금 얼마죠? 반지름이 어, 이십오, 반지름이 이십오인 이러한 원이 있고 이러한 선분이 있는데 이 선분이 길이가 삼십구래. 삼십구인 구가 한쪽 끝은 이 원 위에 있고 한쪽 끝은 이쪽 X축에 이렇게 걸쳐져 있어. 이러면서 이게 점점 점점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가는 거죠. 이쪽에서 이렇게 완전 마지막에는 이렇게 되겠지? 길이 삼십구 유지하면서 지금 어떤 조건이 주어졌냐면은 B가 여기에 위치했을 순간 Q의 속력, 요 Q가 어떤 속력으로, 어, Q가 뭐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쵸? 이 내려가는 이 곡면을 따라서 이 곡선을 따라 내려가는데 이곳의 속력을 구하고 싶대요. 속력이라는 건 뭐야? 속도를 구한 다음에 그것의 크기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 Q에서의 속도를 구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그리고 또 주어진 조건 중에서 매초 이 센티미터의 속도로 움직이는데 누가? P가 이게 이렇게 이 초의 속도로 매초 이, 이, 이 센티미터의 속도로 움직인대. 그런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이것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합니다. 우선은 우리의 최종 목표는 뭐냐면 Q의 속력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주어진 P의 속력을 활용하기도 해야 되고 말이야. 자, 어떻게 고민이 많이 됐을 겁니다. 그러면 자, Q점을 X, Y라 놓고 그러면 Q에 어, 이렇게 놔야 되겠죠. P는 P대로 나름 여기 독창적으로 요게 속도가 주어졌기 때문에 P 고유한 문자를 사용해서 자, X좌표는 살아있겠죠. 그 살아있는 것을 S로 놓은 거죠. 지금 Y는 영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처음에 설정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게 되면 이것은 원상에 있으니까 Q 이건 원 바로 이렇게 놓였다고 할 수 있고 반지름 이십오니까 자, 요 점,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삼십구잖아요. 그러면 요 두 점 P 요거 거리가 삼십육, 삼십구니까 바로 이렇게 식이 나올 수 있겠죠. 삼십구의 제곱. 아, 그러면 지금 일과 이를 통해서 y는 소거시킬 수 있잖아. y를 소거시키면 이렇게 s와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나는데 우리는 지금 결정적으로 s가 오십육일 때, 오십육일 때 지금 어, 상황을 파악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여기다 오십육을 대입하는 순간 x 나오죠? S 여기다 이십, 오십육 대입하면 x를 구할 수 있잖아. 시간 문제야. x가 이십 나오면 그럼 y도 나와. 그럼 x하고 y가 이제 다 결정됐어요. 어느 순간 자, p가 이렇게 위치 오십육 콤마 영에 위치하는 순간 x의 값이 나왔으나 우리는 어찌됐든 막 움직이는 상태에서의 속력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일단 무엇을 미분해야 될까요? 속력, 속도를 생각하려면 얘네들을 미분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요게 속도를 생각하면 우리가 뭐 궁극적으로 생각할 것은 dt, dx를 알아야 되고 dt, dy를 알아야 돼. 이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 거야. 얘를 활용해야 되거든요. 요놈의 속력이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이 초라고 그랬, 이 센티미터라고 그랬어요. 초당. 그러니까 요놈이 이라고 주어진 거야 지금. 얘를 활용해야 되는 거야.
중요한 겁니다. 얘를 활용해야 된다. 자, 그러려면 이것을 양변을 일단 미분할 필요가 있는 거지. 아까 이제 이렇게 음함수 미분 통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은 요 놈은 주어졌으니까 이를 샥 대입할 것이고, 요 놈을 한번 살펴보자. 특히 s가 오십육일 때, x가 이십일 때 다 대입을 해보면 마지막에 dt dx가 이렇게 구 분, 칠분의 구로 나타나요. 또 일의 양변을 미분해서 어, 정리를 하면 요것만 찾아가지고는 안 되거든. 요것도 찾아야 되거든. 그래서 찾아, 대, 찾았죠? 찾은 순간 우리는 x, y를 적용 이제 대입을 하고 궁극적으로 dt, dy 값이 나와 있었으니까 대입하게 되면은 아, dt, dy도 구하게 되더라. 우리가 원하는 거 다 찾았습니다. 얘 찾았고 얘 찾았고 결국 속도는 찾았으니까 이제 속력은 이제 크기를 구하면 되는 것이죠.